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사십삼 일차, 네, 이십사 년 경찰 간부 삼십삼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의 문제를 볼 거고요. 우리가 오늘 풀어보는 문제는 정책론 관련된 문제입니다. 문제가 늘 보던 주제의 문제들이어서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번 경간부가 전체적으로 다른 문제들은 안 그런데 이 정책론 문제에 대해서는 표현이 약간 애매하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러한 영역들이 있습니다. 어, 이거는 제가 좀 꼼꼼하게 해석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거니까요. 잘 집중해서 들어주시고요. 일단 어떻게 문제가 출제가 돼도요. 답을 찾는 거에 가장 핵심을 두고 문제를 풀어보셔야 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삼십삼 번 문제는 정책 네트워크 모형 중에서도 정책 공동체 모형에 대한 설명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아시겠지만 정책 공동체는 특정한 어떤 주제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관료가 그 분야의 전문가, 학자들 이렇게 불러 모아서요. 상대적으로 이슈 네트워크에 비해서는 좀 폐쇄적인 형태로, 그리고 구성원들 모두가 윈윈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정책 문제를 결정하려고 하는 네트워크 설명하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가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특정한 정책과 이해관계를 같이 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이해관계를 같이 한다는 요 표현 때문에 어 이거 이익 집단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는 여기서부터 보셔야 합니다. 특정한 정책과 관련해서 이해관계를 같이 한다. 그 얘기는 특정한 정책과 관련해서 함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구성원들을 설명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이해관계를 같이 한다. 사실 여기에 꽂히시면 안 되고요. 특정 정책과 관련된 이해관계를 공유한다. 이렇게 의미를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익 집단을 의미하는 표현이 아니고요. 특정한 주제에 함께 공통으로 관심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관료, 전문가, 학자들을 설명하는 표현이다. 이렇게 보셔야 하고요. 나입니다. 공익을 저해하고 배타성이 강한 철의 삼각. 그죠? 철의 삼각은 자기네들끼리 배분 정책을 지들 마음대로 헤쳐먹으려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공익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그들과 봤을 때, 정책 과정을 바라볼 때 정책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상당히 개방적인 참여자들의 네트워크를 놓치기가 쉽지, 놓치기 쉽다. 그래서 이런 네트워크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한다면 지금 보시는 여기, 여기서 얘기하는 것처럼 상당히 개방적인 참여자들의 네트워크, 요거에 대한 내용에 대한 설명으로 보실 수 있잖아요. 요거는 이슈 네트워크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그래서 나는 틀린 선지가 되고요. 다입니다. 폐쇄적인 경계를 강조해요. 배타성이 매우 강해서 다른 이익 집단들을 철저히 배제한다. 이거는 네, 이건 철의 삼각의 내용이죠. 다른 이익 집단들을 배제한다는 건 내가 이 이해관계에 딱 참여해서 나만 이에 대한 그 뭐죠? 이득을 지금 공, 이득을 독점하기 위한 목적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입니다. 정책 결정이 주요 참여자들 간의 합의와 협력에 의해서 일어난다고 간주를 하면서도 이들 사이의 갈등 관계까지 고려하는 특징이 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이 내용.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전형적인 정책 공동체의 특징이죠. 정책 결정이 문제를 함께 해결하고자 하는 주요 참여자들 간의 합의와 협력으로 일어난다. 근데 이들끼리 해결책을 논의하는 과정에서는 갈등 관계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갈등은 일시적인 갈등이고 결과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요 합의와 협력 달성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바로 정책 공동체 모형의 특징입니다. 뒤에 문장이 조금 어색하잖아요. 이렇게 간주하면서 이들까지 이들 사이의 갈등 관계도 고려하는 특징이 있다. 그래서 해석이 좀 어려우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갈등 관계를 고려하지만 결과적으로 합의와 협력을 강조한다. 이런 맥락으로 생각을 해주시고 문제의 답을 골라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문제의 정답이 되는 내용은 가와라. 지금 이 번, 어, 삼 번 되는 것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삼십삼 번의 정답은 그래서 삼 번이고요. 삼십사 번 바우라와 바라츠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우라와 바라츠는 아시겠지만 달이라는 학자의 다원론을 비판하면서 지금 보는 이 권력의 두 얼굴을 주장하죠. 그래서 밝은 측면은 정말 구성원들을 위해서 모든 것이든 다 해줄 수 있는 그런 것처럼 하지만 권력의 어두운 측면, 자신들의 현재 이익에 도전하는 기득권을 해치고자 하는 그런 주장을 의도적으로 기각하기도 하고요. 또는 아예 무의사, 의사를 보이지 않아서 방치합니다. 그래놓고선 속으로는요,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 이 문제들이 자기네들이 원하는 원칙대로 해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고민하고 보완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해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의도적 기각이나 방치 맞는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무의사 결정론은 절대 중립적 행동론을 반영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또한 집행하는 과정에서 역시 무의사 결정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삼 번 틀렸고요. 무의사 결정의 수단과 방법, 의도적으로 기각, 방치 이렇게 하면서 속으로는 어떤 행동들을 하고 있느냐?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 지금 보시는 폭력, 테러 행위 이런 것들 사용해서 자기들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문제를, 문제가 덮이도록 만드는 거죠. 기득권에 도전하는 문제가 묵살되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문제의 정답, 옳지 않은 선지가 되는 내용은 삼 번입니다. 자, 삼십사 번의 정답은 삼 번이고요. 삼십오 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책 참여자 간의 관계 모형에서 다원주의와 조합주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 다원주의는 이익 집단 내의 상호 경쟁을 추구합니다. 당연하죠. 하지만 조합주의는요, 일단 국가가 제일 먼저예요. 국가가 이익 집단과 협력을 하는데 이 이익 집단은요, 이미 자기들끼리의 서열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에 절대적으로 협조합니다. 그래서 국가가 지금 이익 집단을 통해서, 조이익 집단을 통해서 국가의 여러 가지 경제 활동들을 진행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익 집단 하나에게 딱 권한을 줍니다. 그래서 이들 사이에 싸우지 않도록 이들 사이에 힘의 서열 관계는 만들어 놓고 방송은 이 사람들에게, 뭐 어떤 거 있잖아요. 산업은 이쪽에게, 우리가 얘기하는 뭐 석유 산업은 이쪽에게, 전력 산업은 이쪽에게, 이런 식으로 해당 범위 내에 이익 대표 독점권을 줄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에 이익 대표권을 독점하지 않는다. 이거 틀린 선지죠. 일단은 국가의 발전이 우선시 되니까 아시겠지만 조합주의에서는 국가가 특정 이익 집단들과 훨씬 더 상호 이익적인 관계를 전제로 해서 교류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익 집단들을 특정한 영역에 독점적인 세력으로 만드는 경우들이 많다. 이렇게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사실 지금 보시는 요 내용은 우리가 일반 행정직 문제에서 기출된 적은 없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수업 시간에 따로 설명드렸던 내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래도 충분히 내용을 확인하셔야 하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일 번 요건 현재 맞, 아, 틀린 선지가 되는 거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번입니다. 다원주의는 개별 집단 간의 이익을 추구하고요. 조합주의는 국가 전체의 이익, 그래서 사회적 책임과 조화의 가치를 추구합니다. 다원주의에서 정부의 역할은 중립적인 심판관이고요. 조합주의는 정부의 역할을 인정하고요. 이익 집단들 사이의 상호 협력을 중시해서 그들끼리 싸우지 않도록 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원주의는 이익 집단 간의 타협을 강조하고요. 조합주의는 국가와 이익 집단 간의 제도적인 협력을 추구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문제의 정답이 되는 옳지 않은 선지 일 번이 됩니다. 자, 삼십육 번입니다. 비용 편익 분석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 자, 일 번입니다. 할인율이 높거나 할인 기간이 길어지면 현재의 가치는 더 작아지게 됩니다. 미래 가치를 현재의 가치로 만드는 게 할인 계수고요. 할인 계수는 할인율과 기간이라는 변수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발생 가능한 비용 편익을 모두 화폐 가치의 단위로 추정을 합니다. 그래서 비용 편익 분석은 단일 정책이나 프로그램의 비용 편익 산출해내는데 효과적입니다. 맞습니다. 단일 정책 하나의 비용과 편익을 비교하기도 좋고요. 그 다음 여러 프로젝트의 비용과 편익을 함께 비교하는 것에도 효과적이기 때문에 삼 번은 맞는 선지가 됩니다. 사 번입니다. 비용 편익 분석은 정책에 대한 개개인의 만족 수준을 비교하기에는 적절한 방법이 되지 못하죠. 왜? 개개인의 만족 수준을 다 화폐화로 시킬 수가 없는 데다가 정책 하나하나에 대한 개인들의 만족 수준이라면 이걸 전체 다 합산해서 편익의 크기로 따지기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비교해내기에는 적절한 방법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자, 문제의 정답이 되는 건 그래서 사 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삼십육 번 문제, 네, 내용까지 정리를 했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오늘 굿모닝 행정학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여러분 거고요. 내일 아침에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